일월 이십육일 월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당신은 특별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확대 번역본. 그러나 너희는 선택받은 민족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며 구별되어 헌신된 나라요 하나님께서 친히 사신 특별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움에서 불러내어 그의 놀라운 빛으로 들어가게 하신 분의 경이로운 행위를 내세우고 그분의 덕과 완벽함을 내보이게 하려 하심이라. 거듭난 당신은 특별하며 왕족입니다. 당신은 하나님과 같은 생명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다릅니다. 이는 단순한 종교적 개념이 아니라 실재입니다. 할렐루야! 당신은 영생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당신을 영원한 진리의 전달자가 되게 합니다. 이것은 주 예수님께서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로 십팔 절에서 말씀하신 이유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당신이 평범하지 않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당신은 당신 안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과 본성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게 되어 있습니다. 당신은 축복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그분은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니라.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자신을 일반적인 군중 중 한 명 혹은 가난한 사람 중 한 명으로 여기지 마십시오. 당신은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주 예수님은 당신을 세상에서 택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구 절. 당신은 평범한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특별한 보물로 그분이 직접 선택하셨습니다. 의 의식을 가지십시오. 지금 이렇게 선포하십시오. 나는 특별합니다. 나는 왕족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특별한 보물입니다. 나는 탁월하고 영광으로 충만합니다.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의 가족, 특별한 왕족입니다. 나는 이 세상에 온 축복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특별한 보물입니다. 나에게 전이된 하나님의 본성은 나를 탁월한 존재로 기능하게 합니다. 나는 어떤 환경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예수 이름의 권세로 다스리고 통치합니다. 나는 의의 본성, 의 의식으로 나의 세상을 확장합니다. 아멘.
참고 성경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구 절 너희가 그리스도께 속한 자면 곧 아브라함의 씨요 약속에 따른 상속자니라. 신명기 칠 장 육 절 너는 주 네 하나님께 거룩한 백성이니라. 주 네 하나님께서 지면 위의 모든 백성들 위로 너를 높여 자신에게 특별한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우리는 그분의 작품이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선한 행위를 하도록 창조된 자들이니라. 하나님께서 그 선한 행위를 미리 정하신 것은 우리가 그 행위 가운데서 걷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를 선택하시고 하나님의 특별한 보물로 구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내가 왕족이며 하나님의 생명, 탁월함, 영광으로 충만하다는 의식 가운데 살아갑니다. 나는 내 세상의 축복이며 영원한 진리의 전달자입니다. 나를 통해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신의 정체성과 목적을 발견하게 됩니다. 나는 이 부르심에 담대하고 흔들리지 않고 효과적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새로운 피조물 고백기도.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그러나 너희가 이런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이 땅에 살지만 이 땅에 속한 자가 아닙니다. 나는 시온의 백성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시온의 법, 즉 영적인 원리로 살아갑니다. 나는 위로부터 온 자입니다. 나는 믿음에 초자연적으로 살아갑니다. 이 땅의 어떤 환경도 나를 피해자로 만들 수 없습니다.
나는 이 세상을 이기고 초자연적으로 세상을 다스리며 살아가는 정복자보다도 더 큰 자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예수님과 같은 생명으로 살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내게 주셨습니다. 내가 어느 곳을 밟든지 그 약속의 말씀들은 이미 보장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인 나는 영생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시며 또 너희로 믿고 그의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나는 영생을 가진 자입니다. 영생은 하나님의 생명이며 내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이 영생은 내 안에 주어졌습니다. 이 주의 생명은 내 영에 가득합니다. 이 주의 생명은 내 혼에 가득합니다. 이 주의 생명은 내 육체에 가득합니다. 이 주의 생명은 생명을 주는 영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질병도 내 몸에 머무를 수 없습니다. 모든 연약함과 질병은 견디지 못하고 떠나갑니다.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 환경을 만나면 나는 믿음으로 선언함으로 상황을 변화시킵니다. 내가 주의 생명 안에서 믿음으로 선언하면 상황은 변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멘.